신데렐라 엄마, 신데렐라 엄마, 과연 난쟁이 빛깔 천이는 다시 멋진 왕자가 되어 우리들 앞에 나타날 수 있을까요? <laughs> 지금 이 순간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카메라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몰랐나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뮤지컬 난쟁이들에서 왕자 일 역할을 맡은 선한국입니다. 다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원래대로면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라서 무대 인사를 준비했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난쟁이들을 사랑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공연을 이십칠 일까지 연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오늘이 마지막 공연은 아니게 되었지만 원래 계획했던 무대 인사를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 인사를 전하는 자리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유현석 배우님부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무대 인사를 <laughs> 마지막 공연이 아닌데 무대 인사는 처음 해보는데 <laughs> 어, 마지막 공연처럼 생각을 하고 했고요. 어, 난쟁이들은 저한테 어, 새로운 도전이었고 어, 어, 오늘이 제 십 년째라고 하더라고요, 공연을 한 지가.
야.
근데 어, 십 년째 어, 저와 정반대의 삶을 살아왔던 난쟁이들 같은 공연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로 행복했고, 앞으로도 조금 더 이 난쟁이들로 인해서 더 많은 도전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의 웃음 덕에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다들 행복하시고, 어, 난쟁이들이 끝나도 항상 많이 웃고 다니는 날들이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빙역의 조풍래 배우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빅역의 조풍래입니다. 어, 사랑받는 건 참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어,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아서 너무 행복한 기간이었고, 어, 현석 배우가 얘기했지만 저도 오늘 마지막인 것처럼 했습니다. 어려운 작품이었어요. 저와는 너무 성격이 반대여서 저는 매사에 진중하고
맞죠?
네, 진중하고 장난기 없는 사람인데 어, 제 시간이니까 좀 조용히 해주세요.
시집.
네, <laughs> 네, 그래서 아, 사실 너무 너무 음, 어렵고 어려운 도전이었고 그랬는데 어, 막공까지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무사히 할 수 있었던 건 어, 같이 무대에서는 음, 배우들과 그리고 창작진 그리고 랑 또 이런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해주시는 스태프분들 덕분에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마지막으로 어, 많은 웃음과 박수를 쳐주셨던 관객 여러분들 덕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물론 어, 다음 주 토요일까지죠?
네.
네, 토요일까지 좀 더 어, 진행이 되긴 하지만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인어공주 역의 정우연 배우님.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laughs> 네, 정우연입니다. <clears throat> 어, 와, 저희 정말 긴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또 마지막 날이 왔네요. <laughs> 어, 이번 공연하면서 정말 행복했고요. <clears throat> 되게 어, 긴 기간이었는데 너무너무 정말 삼 주처럼 느껴지는 세 달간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함께 되게 같이, 어, 맨날 이렇게, 어, 힘주시고 이렇게 에너지 주셔서 너무 관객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함께 오랜 시간 또 함께 해준 저희 스태프분들 다 정말 너무 행복하게, 어, 저희 이렇게 편안하게, 어, 최고의 공연 컨디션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신 많은 분들 정말 다 너무 감사드리고, 아, 정말 아, 이렇게 행복을 제 입으로 많이 얘기하면서 했던 <laughs> 공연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이게 되게 말의 힘이라고 해야 할까? 이게 계속 이렇게 뱉다 보니까 정말 스-, 스스로 많이 행복감을 많이 느끼면서 공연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어, 좋은, 어, 공연으로 제 마음 안에 남은 것 같고, 어, 여러분들도 이 해피해피 잊지 마시고, 어, 행복하게 계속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공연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백설공주 역의 안상은 배우님.
안녕하세요. 백설공주 안상은입니다. 어, 연습부터 한 오 개월 정도 난쟁이들이라는 작품 함께 한 것 같은데 걱정이 너무 많았던 거에 비해 그 긴 시간 동안 너무 네, 걱정이랑 막 생각했던 것, 상상했던 것들보다 훨씬 더 너무너무 행복하기만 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고요. 저는. 그리고 저희 작품이 동화나라 안에서 일어나는 얘기인데 극장에 오면 극장에 오면 어, 우리 스태프들에서 항상 사무장하는 스태프들이랑 또 우리 회사 식구들이랑 우리 배우분들이랑 그리고 공연이 시작되면 앞에 계시는 관객분들 덕분에 그냥 네, 여기 오기만 해도 그죠, 여기가 동화나라는 맞는데, 그러니까 네, 제가 무언가를 더 막 하지 않아도 그냥 동화나라에 와서 같이 그냥 즐기기만 해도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 많았고, 그리고 공연을 하러 오는 시간과 공연하는 시간을 떠나서 그냥 난쟁이들을 처음에 하기로 하고부터 지금까지도 뭐 다음 주까지도 그냥 제 삶 자체가 되게 동화 같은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서 <laughs> 너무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자꾸 네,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 저희 공연 보시면서 조금 마음이 따뜻해지시고 행복해지셨던 순간들을 한 꽃, 꼬달, 꼬투리 이런 게 있다면 조금 네, 갖고 계시다가 삶을 사실 때 언젠가 힘드신 순간이 있으면 요거를 이렇게 주머니에서 꺼내서 저희 공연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모두 해피 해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신데렐라의 서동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신데렐라 왕자의 역할 서동진입니다. 어, 저도 어, 저랑 너무 다른 성향의 어, 뭐랄까, 저는 좀 상남자? <laughs> 소대에서 누가 너무 크게 웃는데요? 근데 다시 할 때 사실 좀 걱정은 했어요. 좀 이제 다시 하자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지만 제가 지난번에 할 때 너무 재밌고 즐겁게 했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거를 이만큼 또 더 하면 그때만큼 재밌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너무 뒤에도 계시고 너무 좋은 동료들을 만나고 또 관객분들이 정말로 너무 큰 사랑을 보내주셔서 하루하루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행복하게 저희 이, 어, 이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막 농담 삼아서 그, 아, 뭐 일해야 되는데 막 일을 일하고 가는 게 아니고 놀다 가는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만큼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저희 공연 이렇게 연장될 수 있게 너무 큰 사랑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절 한번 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왕자 삼 역의 이건희 배우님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왕자삼의 이건희입니다. 네, 저도 이제 어, 내가 뭐 있나요? 이렇게 네네네. 자, 어, 저도 뭐 저희 저의 모습과 많이 다른 역할들 만나가지고 참 재미난 도전이었는데요. 어, 이제 한 삼, 사 년 만에 다시 복귀한 무대가 난쟁이라는 게 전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그리고 이 공연을 하면서 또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되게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웃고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실 때마다 너무 신나더라고요. 그런데 저번 공연할 땐 코로나여가지고 다들 마스크 끼고 이렇게 다들 이렇게 즐거운 마음을 많이 참으셔가지고 엄청 힘드셨을 텐데, 그래서 더 이번 공연이, 이번 시즌이 특히 더 이렇게 더 풍성하게 되고, 저희도 공연을 하지만 여러분도 같이 이렇게 웃고 함께 즐겨주셔가지고 더 풍성한 공연이 되지 않았나 해서 저도 오늘, 아, 이번에 너무너무 이제 그 즐겁게 다시 복귀를 한 것 같아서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요. 어, 그리고 제가 처음 무대 인사할 때 이제 살이 쪄서 캐스팅이 됐다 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잘 유지하겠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삼 킬로그램가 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시 건강을 위해서 조금 이제 공연을 마치고 조금 열심히 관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무슨 말이야 이게.
네, 마지막으로 저 왕자 일 역할의 선한국입니다. 네, 너무 앞에서 형 누나 동생들이 너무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길게 안 해도 너무 가, 감사의 인사를 잘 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래도 천천히 천천히.
어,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생각하는 게 이제 저희가 이렇게 여기에 있고 모두가 너무너무 고생해주시고 너무너무 잘 해주시지만 진짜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저희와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끝까지 정말 안전하게 행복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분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시작된 뮤지컬 난쟁이들이 어느덧 마지막 한 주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무사히 공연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인사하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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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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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랑들은
끼리끼리 만나.